아름다운 한글 이 단계 자음 공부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입술에서 나는 소리 무, 브, 프, 뿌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자, 오늘은 시옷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자, 시옷은 이 모양을 보고 만들었어요. 자, 시옷에 하나 더 붙여져서 지읒, 또 지읒에 하나가 더 그어져서 치읒, 지읒 두 개 쌍지읒, 시옷 두 개 쌍시옷. 자, 요렇게 이 자음자들이 모두 이 잇소리예요. 이에서 소리가 나는 잇소리. 자, 그러면 시옷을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자, 시옷, 산, 자, 우뚝 선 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뚝 선 산. 자, 우리 금성에 있는 금성산. 색깔을 바꿔도 좋아요. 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산 무엇이 있을까요? 제주도의 한라산, 우뚝 솟은 산. 자, 요것을 조금 더 진하게 한번 그렸던 걸 조금 더 진하게 그려볼게요. 우뚝 선 산, 설악산, 금오산. 자, 산을 닮은 자, 시옷을 그려봤어요. 자, 시옷 한번 써볼게요. 두 번에 나눠서 쓰죠. 자, 한 번, 두 번. 이렇게 순서, 순서를 바르게 지켜서 한 번, 두 번. 시옷, 스. 자, 이 사이에서 바람이 새면서 나는 소리, 스, 스. 하나, 둘, 시옷, 스. 자, 스와 아가 만나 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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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스와 야가 만나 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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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 샤. 스와 어가 만나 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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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 빨리 하면 이 소리가 만들어지죠. 자, 하나, 둘, 아를 만나서 사. 또 하나, 둘, 야를 만나서 샤. 자, 순서를 잘 지키기 위해서 선생님이 색깔을 다르게 했어요. 자, 이 순서를 정확하게 할 수 있다면 한 가지의 색으로도 쓰, 써도 됩니다. 서. 자, 자음을 쓰고 모음을 쓰죠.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자, 순서에 맞게 천천히 바르게 한번 써보세요. 자, 한 장 넘겨서 뒤에도 여러분들 자, 여기에 아래로 소리 내서 읽으면서 바른 글자 순서도 바르게 자, 연습해 봅니다. 자, 오늘의 시 사자. 자, 시옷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제목에 시옷이 있죠. 시옷 하나, 둘. 순서에 맞춰서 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여기도 있군요. 지나왔네요. 하나, 둘. 어, 이게 받침에 시옷이 두 개 있는 게 있죠. 쌍시옷. 어, 우리 오늘은 한 개짜리 시옷 공부합니다. 시옷, 스, 시옷. 됐나요? 자, 선생님 한번 읽어볼게요. 사자, 최승호. 사자야, 사자야. 서커스 사자야. 마술사 엉덩이를 왜 물었어? 엉덩이가 사과니?
엉덩이가 사탕이야? 사자야, 사자야. 마술사 엉덩이를 왜 물었어? 사자가 마술사 엉덩이를 콱 물었나 봐요. 사과인 줄 알았나요? 사탕? 음, 글쎄요. 굉장히 아팠겠네요. 자, 자, 시옷이 들어가는 낱말을 찾아서 그 낱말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는데요. 자, 선생님 뭘 그리는지 한번 보세요. 짠! 자, 이것은 바로 그렇죠. 사랑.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동생, 형, 누나, 언니, 오빠 사랑해. 이렇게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자, 또 아래 여러분들 시옷이 들어가는 낱말 찾아서 그림 그려보고요. 아, 갑자기 달콤한 사탕이 생각나네요. 자, 여기에도 사탕, 사랑, 산, 소리, 이렇게 책이나 주변에서 낱말을 찾아서 시옷이 들어가는 낱말 적어보도록 합니다. 오늘 시옷 여기까지 할게요.